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변수에 대해 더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변수를 만드는 방법 배웠고요. 변수에 새로운 값을 저장하거나 혹은 숫자를 연산해서 저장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변수를 활용할 때 가장 많이 에러가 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파이썬 초심자들이 가장 에러가 발생하면 당황하는 부분이 이 포인트인데요. 바로 데이터 타입입니다. 이 데이터 타입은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개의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죠. 바로 데이터와 타입, 이 두 개의 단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 그대로 해석을 해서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요. 바로 데이터의 유형이라는 뜻입니다. 데이터에는 여러 개의 유형이 있습니다. 데이터 타입은 크게 숫자와 문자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문자가 보이시죠? 그런데 숫자는요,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어요. 소수점 유무에 따라서 정수와 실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세 개의 데이터 타입을 배울 건데요. 정수와 실수 그리고 문자를 배우겠습니다. 데이터 타입을 배우는 이유는요. 컴퓨터는 데이터의 유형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편입니다. 우리는 숫자, 문자, 실수, 정수 이런 거를 굳이 의식하지 않고 실생활에서는 사용을 하지만 컴퓨터는 서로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끼리 사용을 해줘야 명령어를 작성할 때 에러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수는 파이썬에서는 int라고 합니다. 정수를 의미하는 영어 단어 integer의 앞에 세 글자를 따서 int라고 하는데요. 파이썬뿐만 아니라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int라고 하면은 아, 정수를 의미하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실수는요, floating point, 그러니까 둥둥 떠다니는 점이라는 건데 이 앞에 다섯 글자를 따서 실수는 float라고 합니다. 문자는 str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string의 앞 세 글자를 따서 str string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데이터 타입을 파이썬에서 어떻게 부르는지를 알아봤는데요. 그럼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코드가 다 완성이 되어 있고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만들었던 변수 중에 애플이라는 변수가 있어요. 이 애플에는 사과 가격 1200이 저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 사과 가격의 데이터 타입을 알고 싶으면요. 타입이라는 명령어 안에다가 이 변수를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애플을 따닥해서 블락 처리를 해주시고 여는 괄호 하나만 클릭을 하면은 자동으로 괄호 안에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앞에 type이라고 써주면 이 애플의 타입을 알려줘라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컨트롤 엔터. 네, 그러니까 int가 나오죠. 왜냐하면 이 애플에는 1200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여러분, 바나나의 타입은 뭐일 것 같아요? 바나나에는 아마 800이 저장이 되어 있을 텐데요. 요거 역시 800은 정수이니까요. 당연히 int가 나오겠죠. 네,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VIP가 내는 가격을 VIP underbar price라는 변수에다가 저장했었어요. 그래서 타입 한 다음에 VIP underbar pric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행하면 float가 나옵니다. 여러분, float는 실수였죠. 우리 VIP underbar price도 위에 올라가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VIP underbar price는요, 6240.0이라는 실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float로 출력이 된 거고요. 다른 변수의 데이터 타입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 초반에서 B라는 변수에 학생을 저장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대학생, 고등학생 요렇게 같이 합쳐서 만들어 봤었죠. 그 B라는 변수의 데이터 타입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합시다. 타입하고 괄호 열고 닫고 한 다음에 B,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하시면 string이 나옵니다. 아, B에는 문자가 저장되어 있구나. 그리고 VIP underbar price에는 실수가 저장이 되어 있구나. 요렇게 알 수가 있죠. 이 데이터 타입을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데이터 타입을 변경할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타입이 맞지 않아요 라고 에러가 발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타입을 맞춰주면 그 에러가 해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타입을 변경하는 방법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변경하려는 데이터 타입으로 감싸주면 됩니다. 감싸주기. VIP underbar price, 그러니까 실수였죠. 그 실수를 정수로 변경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변경하려는 데이터 타입은 정수니까 int죠. 그래서 int 괄호 열고 닫고 한 다음에 변경하고 싶은 변수인 VIP underbar price를 괄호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 반면에 정수를 실수로 변경하고 싶을 수도 있겠죠. 그럴 때에는 변경하려는 데이터 타입이 실수이기 때문에 실수를 의미하는 float를 해주시고 괄호 열고 닫고 해주신 다음에 그 안에 변경하고자 하는 변수를 써주시면 됩니다.
문자도 마찬가지예요. 숫자를 문자로 변경해야 하는 경우도 종종 생기는데요. 그때에는 string 괄호 열고 닫고 안에 변경하고자 하는 변수를 써주시면 됩니다. 같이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를 먼저 실수로 변경을 해볼 건데요. 먼저 애플이라는 변수를요, 실수로 바꿔볼게요. 자, 요거 실수로 바꾸려면 float 안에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블럭 처리하시고 괄호 안에 쏙 넣어주신 다음에 여는 괄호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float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float로 변경하기 전에요, 애플을 한번 프린트해서요. 변경 전에는 정수였는데 이 변경을 하고 나니까 실수가 됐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 타입을 변경하기 전후에 이렇게 print apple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실행하기 전에 한번 예상을 해보면 변경하기 전에 첫 번째 프린트에서는 1200이라는 정수가 출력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있는 print apple에서는 1200.0, 그러니까 소수점 하나만 더 붙은 상태로 출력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컨트롤 엔터 실행해 보세요. 그런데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1200하고 밑에 실수로 변경되지 않은 1200이 나왔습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네, 이렇게 반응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짐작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애플을 float로 바꾸어서 어떤 다른 메모리 공간에 새롭게 저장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플이라는 변수 안에 들은 데이터를 아예 실수로 바꿔주려면요. 애플에 저장해라. 뭐를? 현재 애플을 float로 바꾼 값을 요렇게 해야 됩니다. 제가 설명과 동시에 코드 타이핑을 해서 살짝 놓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애플이라는 변수에 저장해라. 무엇을? 현재 애플을 실수로 바꾼 값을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라인이 실행되고 나면요. 이 애플에는 실수로 변환된 값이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컨트롤 엔터. 네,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1200.0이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변수의 데이터 타입을 바꿔주고 싶을 때는요. 다시 그 변수에 저장하는 거, 요거 잊지 말아주세요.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VIP underbar price라는 실수가 있었는데요. 그 실수를 정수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를 변환하기 전에 먼저 VIP underbar price 한번 해주시고요. 변경되기 전에 실수값이 출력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요. VIP underbar price에 저장해라. 무엇을? 이 VIP underbar price를 int로 변환한 값을 이라는 의미로 int 괄호 열고 해준 다음에 VIP underbar price 이렇게 해줍니다. 마지막에 변경된 값을 확인하기 위해서 VIP underbar price 한번 해줄게요. 실행해보시면 네, 역시 우리의 예상대로 이 소수점이 떨어져 나간 모습이 잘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int로 감싸준 다음에, 그러니까 데이터 변환을 한 다음에 다시 변수에다가 저장하는 거 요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간혹 예리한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소수점 이하에 0이 있어서 의미가 없는 값이지만 만약에 소수점 이하가 의미 있는 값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사람의 키를 의미할 때 뭐 177.7 이런 식으로 소수점 이하가 의미 있는 값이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를 int로 변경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너무 좋은 질문이고요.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그냥 177이 됩니다. 그러니까 소수점 이하는 그냥 버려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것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요. 여태까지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원의 둘레와 넓이, 그리고 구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보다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에 익숙하게 등장하는 수학 수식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그 원의 반지름, 그러니까 R이라고 불리는 반지름을 알면, 그리고 파이라고 하는 그 원주를 알면 원의 넓이와 둘레, 그리고 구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공식이 기억이 나지 않으셔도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뭐 2파이 r 제곱, 4파이 r 제곱, 3분의 4파이 r 세제곱 제가 이렇게 잘 적어놨으니까요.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가장 필요한 것은 원의 반지름과 그리고 원주입니다. 그래서 r이라는 변수에다가 반지름을 저장을 하면 되겠죠. 반지름은 제가 그냥 편의상 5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주율은요. 파이의 앞에 약자인 p를 따서 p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보통 원주는 3.14로 우리가 편의상 기억하고 있는데 이 뒤에 숫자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복되지 않는 패턴을 가진 그런 숫자라고 해서 되게 유명한데 3.14까지는 조금 재미가 없고 1492 이렇게 6자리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14로 계산할 때보다 조금 더 정확하겠죠. 자, 첫 번째는요, 원의 둘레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둘레는요, 2파이 r이에요. 요거를 변수에 저장을 하려고 합니다. 원의 둘레를 의미하는 의미 있는 변수에 저장해주고 싶어요. 그냥 abcd라는 단순한 변수에 저장을 해도 되긴 하지만 그러면 직관적으로 이게 무엇을 저장하고 있는지 한눈에 파악하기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의 둘레를 circle underbar length라는 의미에서 c underbar len이라는 변수 이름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저장해라. 무엇을? 원의 둘레. 자, 원의 둘레는 2파이 r이니까요. 2 곱하기 파이가 들어있는 p 곱하기 반지름이 들어있는 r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원의 넓이도 같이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의 넓이는요, 변수 이름을 circle underbar area의 약자인 c underbar area로 한번 해볼게요. 자, c underbar area라는 변수에 저장해라. 무엇을? 원의 넓이를. 자, 원의 넓이는요, 파이 r 제곱입니다. 그래서 p 곱하기 r, 그 다음에 제곱을 해줘야 되는데요. 여러분, 제곱은 우리 2장에서 배우셨듯이 이렇게 곱하기 2개 하시면 됩니다. 자, 지수는 2니까 이렇게 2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부분이 r의 제곱, 요거를 의미하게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요, 구의 겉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구는 sphere라고 읽고요. 겉넓이는 역시 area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s underbar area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볼게요. 구의 겉넓이는요, 4파이 r 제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4 곱하기 p 곱하기 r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구의 겉넓이는 sphere underbar volume, 그래서 s underbar volume이 될 거고요. 이 변수에다가 3분의 4파이 r 세제곱을 저장해라 라고 해야 되니까 3분의 4니까 4 나누기 3 하면 되겠죠. 곱하기 파이 r 그 다음에 세제곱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세제곱을 의미하는 곱하기 곱하기 한 다음에 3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우리 변수가 c underbar length, c underbar area, s underbar area, s underbar volume 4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프린트 해볼게요. 원의 둘레는 c underbar length, 프린트 원의 넓이는 c underbar area, 프린트 구의 겉넓이는 S underbar area print 구의 부피는 컴마 S underbar volume. 네, 이 상태로 하고 실행 한번 해봅시다. 실행. 네, 네 줄이 아주 잘 나오네요. 반지름이 5인 원의 둘레는 31.41592고요. 넓이는 78.595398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한 이 원과 구의 정보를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 우리는 반지름이 5인 경우에 해당하는 출력만 한 겁니다. 만약에 반지름이 5가 아닌 다른 숫자의 원의 정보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 딱 한 부분만 바꿔주면 됩니다. 뭐만 바꿔주면 되죠? 네, 여기 아래 저장되어 있는 반지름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5 대신에 999로 바꾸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아래 999가 저장이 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C underbar length에 계산을 할 때도 아래 999가 저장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원의 반지름이 999인 둘레를 구하게 될 거고요. 원의 넓이를 구할 때에도 이 아래 999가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변수를 사용하면요. 이렇게 프로그램의 수정이 있을 때 일일이 다 고치지 않아도 되고 적은 부분만 고쳐도 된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만약에 여기에 일일이 5를 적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변수를 사용하지 않고 여기 일일이 5를 적었다면 우리는 아마 하나, 둘, 셋, 넷, 네 번을 수정을 했었어야 됐는데 그렇지 않고 변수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변수의 값이 저장되는 부분만 변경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 999로 바꿔보고 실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 네, 원의 둘레와 이 값들이 굉장히 많이 커진 게 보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읽기도 어려운 그런 숫자들이 많이 나오고요. 999만 되겠습니까? 여기에 다른 숫자 999를 하나 더 넣어도, 그러니까 9가 6개가 있어도 계산이 잘 되겠죠? 실행해 보니까 역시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넣고 싶은 숫자 한번 넣어 보시고요. 저는 다시 5로 한 다음에 실행해 놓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반지름을 입력받아서 입력받은 반지름의 원의 둘레, 넓이, 구의 겉넓이, 부피를 구하는 걸 해볼게요. 자, 지금 위에 거랑 굉장히 유사한데 한 부분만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죠? 반지름을 입력받은 것, 여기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코드를요, 다 복사하신 다음에 컨트롤 C, 그 다음에 밑에 컨트롤 V를 하시고요. 한 부분, 이 반지름을 입력받는 부분 있죠? 여기만 바꾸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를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R에다가 저장해라. 무엇을? 입력받은 값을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입력받아라라는 명령어는 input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input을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R에다가 저장해라. 무엇을? 입력받은 값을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로 한번 해볼게요. R에다가 입력받은 값을 저장해라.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되는지 한번 봅시다. 컨트롤 엔터. 이렇게 반지름을 입력받는 칸이 떴고요. 저는 여기에 한번 9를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 타이핑 치시고 엔터. 그러니까 타입 에러가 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타입 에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 데이터 타입이 안 맞아 라는 에러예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뭐 곱할 수 없다, non-int type 뭐 이런 식으로 뜨는데요. 요거 제가 한번 자세히 밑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nput 한 다음에요. 입력 안내문까지 해서 반지름은 이런 식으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여기가 뭔가 문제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지름은 하고 9를 입력을 하면요. 이렇게 아, 너 지금 9 입력했지? 라고 이렇게 떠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조금 이상한 거 안 보이시나요? 저는 숫자를 입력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컴퓨터가 인지한 걸 보니까 숫자가 아니라 양 옆에 따옴표가 있는 문자입니다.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타입을 제대로 찍어 봅시다. R에다가 input 해서요. 타입 한 다음에 R 해서요. 지금 R이 어떤 타입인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숫자를 입력해 보도록 합시다. 저는 똑같이 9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엔터. 엔터 치니까 위에랑 결과가 똑같죠. 지금 아래는요. 문자가 저장되어 있대요. 여기도 문자 9가 저장이 되어 있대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면 input 명령어로 입력받은 값 있죠? 이거는요, 어떤 값을 입력받아도 다 문자로 인식합니다. 우리가 9를 입력을 했으면 숫자를 입력한 거잖아요. 심지어 숫자를 입력했더라도 문자로 인식합니다. 이게 바로 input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숫자를 사용자에게 입력받으려고 할 때에는, 그리고 그 입력받은 숫자로 이리저리 연산을 하고 싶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입력을 일단 받은 다음에 무엇을 해야 돼요? 네, 숫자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int나 float를 사용해서 숫자로 변환을 해주어야 되는데요.
숫자로 변환하는 거 우리 앞에서 배웠죠. 변환하고자 하는 데이터 타입으로 감싸주면 됩니다. 그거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력을 받은 다음에요. 정수만 입력받는다고 가정을 하고 int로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Int 한 다음에 r 하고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타입이 변화된 것을 다시 r에다가 저장해라, 이렇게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게 해서 실행 한번 해봅시다. 자, 9를 엔터를 치면 이번에는 int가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두 번째 라인에서 int로 변경했을 거니까 엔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엔터. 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int가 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input의 특성을 잘 이해를 하시고 적절하게 데이터 타입을 변환을 해주시면 간단한 마트 포스기나 계산기나 이런 식의 형태를 띤 프로그램은 다 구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을 좀 올바르게 고쳐볼까요? 이 부분 컨트롤 C 해서 복사하시고 여기에다가 컨트롤 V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input에 입력 안내문 반지름은 이렇게 하고요. 바로 다음 줄에서요. R에다가 int로 변환한 값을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 해서 실행해 볼게요. 자, 반지름 5일 때 한번 입력을 해봅시다. 엔터. 여러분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계산이 잘 됩니다. 그래서 방금 우리 위에서 했던 그냥 R에다가 5 넣었을 때랑 똑같은 값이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 5 말고 다른 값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아무 숫자나 넣어보세요. 저는 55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반지름이 55일 때에도 역시 잘 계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코드의 라인이 길어지는 게 불편하신 분들이 간혹 계셔서 요거를 단축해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안내 드리려고 해요. 지금 우리가 작성한 게 요런 식인데요. 요 위에 두 줄만 한번 볼게요. R에다가 입력받은 것을 저장한 다음에 그거를 다시 정수로 변환해서 R에다가 저장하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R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먼저 반지름 입력받는 것도 R이고요. 그 다음에 int로 바꾸는 것도 R이고 최종 값을 저장하는 것도 R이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단순하게 표현을 해볼 건데요. 잘 보세요. 자, 두 번째 줄에 있는 이 R 있죠. 이 R은 결국 여기에 R이죠. 첫 번째 라인에 저장된 R 맞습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첫 번째에 저장된 R이 여기로 바로 오는 건데 이 첫 번째 라인의 R에는요. 바로 입력받은 값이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input을요.
바로 여기다가 적어줄 수가 있어요. 왜냐? 결국 이 input이 여기에 저장될 거고 여기에 저장된 게 결국 일로 갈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계를 더 거치지 않고 막바로 input을 여기다가 적어주면 됩니다. 어디에다가? int 괄호 안에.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두 줄을 한 줄로 줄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C 하고 밑에 컨트롤 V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결국 두 번째 줄에 이 int 안에 있는 r은 첫 번째 줄에 있는 r이고 첫 번째 줄에 있는 r은 결국 이 결과가 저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요것을 이 위치에다가 넣어주면 된다. 그리고 요거는 사라지면 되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시면 r은 먼저 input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int로 바꾸어서 이 r에다가 저장해라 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가장 작은 괄호 안에 있는 명령어부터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밖에 있는 명령어인 int가 실행이 되는 거죠. 자, 바로 한번 볼까요? 실행. 네, 반지름 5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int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활용해서 다시 한번 코드를 바꿔볼게요. 자, 이 위에 있는 거 컨트롤 C 해주신 다음에요. 컨트롤 V 해주시고 이 두 줄을 바꾸는 거죠. 자, 첫 번째 줄에 있는 input을 두 번째 줄에 있는 R 위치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같은 결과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컨트롤 엔터 한 다음에 9 입력을 해보면 네, 아까와 동일한 결과가 나옵니다. 9뿐만이 아니고 뭐 55 이런 것도 다 동일하게 나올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